죄송해요, 조금.
자, 100에 가까운 수의 크로스 계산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어?
아, 답답하다. 100 더하기 3 100 빼기 2.
103 곱하기 98.
어떻게 해요?
얘들아. 얘는
더하기 3 빼기 2.
어떻게 하죠?
맞아.
진짜요?
더하기 3 빼기 2 해주면. 요거 계산은 뭐 해보자. 83, 24, 앞에 0이니까 상관없지?
24.
8, 93, 91은 9.
27. 5.
그러면 얼마? 4, 9, 0, 0, 1 이렇게 되겠지.
1.
그지?
0.
1094, 1094,
많은 부사.
1094.
방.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103이랑 103이랑 98이랑 이렇게 나오지. 얘는 100 기준으로 얼마 더한 거? 3 더한 거.
3.
얘는 100 기준으로 얼마 뺀 거?
2.
2.
2 뺀 거. 그러면 얘들아, 이것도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주면 똑같은 숫자가 나올 수밖에 없어.
오, 101.
그지?
아.
101. 101이야?
네, 101.
강태공장. 100 아니야?
잠깐만. 101 맞지? 101. 그럼 얘는 101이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100, IY인가?
101. 100, 100,
101이 100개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101 뒤에 공 2개 붙여주면 되겠지.
네.
101.
그지? 근데 얘들아, 봐봐.
네.
여기는 하나는 더해졌고 하나는 빠졌잖아.
네.
네.
그러니까 얘랑 두 개를 곱하면 6이 되긴 하는데 그 6이라는 놈이 더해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네. 네. 빼진다.
빼진다.
빠진다는 얘기. 승준이는 이거 음수 양수 곱한 거 기억나지?
남적고 마이너스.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해주면은 이제 아니 뭔 소리야, 마이너스. 자, 얘 3이 6 이렇게 나올 거고, 얘는 6을 어떻게 해주는 거야?
094. 멍.
6을 빼주는 거니까 얘는 1, 0, 0, 9, 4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
빼기. 94. 아, 똑같아.
똑같은데 두 개가 <clears throat> 얘랑 얘가 둘 다 100이 넘어가.
19,000.
네.
혹은 둘 다 100보다 작아.
네.
그럴 때는 그냥 더해주면 돼.
네.
근데 하나는 더해주고 하나는 빠지는 경우, 이런 경우가 된다면 얘는 빼줘야 된다는 얘기.
오, 개념 정리.
자,
정리.
정리 한번 해봐. 정리. 몇 번 해볼까?
안돼.
1, 2, 3, 4번 중에
1번. 아니, 2, 3이요. 2, 아, 2, 아, 아, 아.
1, 4 해보자. 1, 4.
2, 3.
1번, 4번.
2, 3도 쉬운 것 같은데.
1번, 4, 1번, 4번 해볼까?
근데 이거 98 곱하기 102잖아. 102 곱하기 98로 해도 돼요.
그거를 무슨 법칙이라고 해요?
교환법.
자, 98 곱하기 102. 자, 같이 해볼 거야.
아,
98 곱하기 102. 자, 얘 두 개 곱합니다.
16.
자, 봐봐. 여기 얼마,
아, R.
빼기 2 더하기 2
여기 얼마, 더하면 얼마, 더하면 얼마, 100, 그치?
100. 네.
그러면 얘는 100 나올 거고, 100이 몇 개 있다는 얘기?
100, 100, 100개.
나.
100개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얘는 얼마?
1000, 만,
만.
만.
만,
만?
에서 얘랑 얘랑
만.
안 돼.
얘는 빠지는 거고 얘는 더해주는 거네. 이럴 때는 더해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얼마를 빼야 돼요?
4요.
4를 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얼마?
9996.
9996 이렇게 나오죠?
네.
잘하셨어요.
네, 첫째.
자, 다음 4번 보자. 4번 112랑 112랑 108이랑 곱할 거예요.
네.
108.
제 110을 기준이라는.
110을 기준으로 볼까? 괜찮아. 해보자. 자, 110이 기준이야.
네.
110이 기준이야.
더하기 2.
여기는 2 더해졌고 여기는 2가 빠졌지.
예.
그지? 그럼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예. 110.
110. 이렇게 계산해도 110.
110,
그럼 110이 몇 개 있다는 얘기?
110.
110개,
110이 110개 있다는 얘기야. 110이 110개 있다는 얘기야. 그지?
네.
곱해줘야지.
2200.
그지?
아, 22,000.
11 곱하기 11 얼마야?
그냥 100으로 잡죠?
11 곱하기 11?
22.
122,
120. 아, 120.
121이지. 그럼 121 뒤에 0 두 개 붙으면 되겠지.
아,
그지?
아, 12,000.
맞지?
그냥 100으로 잡혔어요.
<laughs> 왜?
얼마 됐다, 120으로.
자, 12,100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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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빠져야 돼?
4,
4 빠지면 되는 거지. 그럼 12,096 이렇게 되면 된다는 얘기야.
뭔가
맞다.
요거를 100을 기준으로 한번 다시 볼까?
네.
괜찮지?
네.
여러 가지로 해석해보는 게 좋아, 얘들아. 자, 100을 기준으로 봅시다.
네.
112 하고 108 두 개 곱했어요. 여긴 얼마? 100을 기준으로 보면 12. 100을 기준으로 보면 얘는 12 더해줬고 얘는 8 더해줬지.
네.
이렇게 더해주면 얼마?
120.
120, 그지? 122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100개,
그럼 120 뒤에 공 몇 개? 두 개 붙어 있으면 될 거고, 8하고 12하고 곱하면 얼마예요?
2개.
8이 16,
8하고 10.
90,
8 1은 8, 9, 96, 그지? 그럼 여기다 얼마 더해주면?
96.
96 더해주면 12,096 그대로 똑같이 나오게 되는 거지.
1200, 12,090.
괜찮아요?
네.
네.
좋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네.
좋아요.
좋아요.
까먹으면 안 돼.
예.
네.
까먹으면 쌤 울 거야.
맞다.
선생님, 이따 물어볼 거예요?
네. 여쭤볼 겁니다.
시간 될 거예요?
태민이한테만
태민이한테 물어볼 겁니다.
아, 오늘은 수학하고 못 오면요?
응?
오늘 왔잖아.
아니야, 물어볼 거야.
아니, 그러니까요. 진짜 수업할 때.
못 오면 내려가서 물어볼 거야.
아, 내려가 저 집에 있으면요?
떼찌 떼찌. 칸박.
집에 가서 물어볼 거야. 내가 놀러 갈 거야.
진정인가다.
어? 오!
5번.
1034.
우와, 겁나 어려워.
5번. 5번.
1034 곱하기 1002.
따이.
1000으로 해요. 1000.
기준 얼마?
1000.
1000.
1000.
아, 1030.
기준이 1000이에요. 자, 얼마 더했어요?
빨리
34 더했어요. 얼마 더했어요?
천천히.
2 더했어요. 그죠?
네.
그죠?
네.
네.
요렇게 보니까 얘는 1036.
64, 1000. 아, 1036.
얘가 몇 개?
1000개.
1000개.
망했다.
그러니까 1036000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0, 0. 일단 0 3개는 그냥 있는 거.
그 다음에 뭘 더해주면 돼?
60, 8.
다 됐어요.
68 더해주면 되겠죠.
다 됐어요.
Yes.
끝.
<laughs> 발음이 완전 좋았다.
나중에 단말에.
얘들아, 이거 니네 그냥 계산하려면 어떻게 계산해야 돼?
10, 30, 아, 13만 6.
1002 이렇게 해놓고
아, 아니야, 하지
이랬습니다.
얼마야 얘?
마세요.
2068 하고 여기 0 곱해주니까 없어지고 여기 자리 비고 0 곱해주니까 자리 비고 여기 1034 이렇게 더해줘야겠네, 그치?
스보링, 양파링, 스보링,
1036068 이렇게 나오잖아, 그치?
양파링, 스보링.
정.
맞지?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커플링.
7번 한번 해볼까? 7번?
7번.
아니, 그러면은 이거는요, 100으로 거죠.
그렇지, 얘는 100이 기준이면 좋겠지.
네. 네.
자, 봅시다. 100을 기준으로 보면 태민아 여기 얼마 더해졌어?
이어졌죠.
2요.
2 더해졌어. 여기 얼마 빼줬어?
마이너스 3이요.
3 빼줬어.
킬로.
요렇게 따지면 얼마 되니?
몰라요. 80, 99, 99.
몰라요가 어딨어. 생각을 하고 물어봤는데 바로 몰라요 하고 대답하는 게 어딨니?
몰라요. 에이핑크. 에이핑크 몰라요.
에이핑크 몰라요?
아니, 그 몰라요. 노래가 있어요.
에핑크 몰라요?
자, 그래서 얘는 99가 몇 개 있다는 얘기?
99개.
99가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99개.
99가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100개.
기준이 얼마였어?
100!
100.
기준이 100이었잖아, 태민아.
그래.
네, 그럼 100개 있죠.
그러니까 99가 100개 있다는 얘기니까 9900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9800개. 9894, 9895.
그치?
97 아니야.
태민이.
894, 4야.
지금 태민이 집중 공략 중이야.
빼잖아. 아, 맞다, 맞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99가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100개 있다는 얘기. 그 여기서 지금 얘는 두 개가 더해진 거고 얘는 세 개가 빠진 거니까 이거 3하고 2하고 곱해서 어떻게 해줘야 돼, 여기서?
참 빼줘야 돼. 맞았다.
빼줘야 되는 거지.
예.
태민이 이해했어? 못했어?
했어요.
했어.
맞았어.
자, 9896, 94 요 정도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지.
이것도 맞아.
역시 맞았어.
됐니?
많이?
네. 아닐까.
자, 좋습니다.
존나 박하나.
자, 시간 재보자.
아따이 이런 예.
몇 번이냐면 2,
6번, 8번.
자, 봅시다. 109. 왔어.
대포.
잘 가.
자, 109 곱하기 103 곱했어요. 여기 얼마?
이거 아니야.
9. 여기 얼마?
4.
3.
이렇게 더했어. 이렇게 더했어. 얼마야?
100.
112.
4. 오, 110이다.
와우, 112.
112가 몇 개 있다는 얘기?
112 전화해야 돼요.
100. 100개.
112.
1, 1, 2 뒤에 공 두 개 있다는 얘기.
아, 112죠.
9, 3, 27.
27.
더하기를
그럼 1, 1, 2,
그쵸.
잘못했어.
2, 7. 요 정도로 나온다는 얘기.
내가 더하기를 잘못했다.
됐니?
네.
네. 더하기를 잘못했어.
고쳐서 맞았어요.
고쳐서 맞았다.
고쳐서 맞았다고요.
자, 이제 10번 준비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아야!
몇 번?
10번 시작. 오케이. 자, 봅시다.
이거예요, 그거.
기준을 얼마로?
1000.
기준을 1000으로. 그럼 여기는 얼마?
23.
23 더해졌고 여기는 11 더해진 거지.
에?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는 1034 이렇게 되겠네.
만.
네.
그치?
1034 00.
그럼 1034가 몇 개 있다는 얘기?
1000.
1000개.
1000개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1034 000 써놓고 얘 두 개 곱해서 뒤에 쫙 써주면 되겠지?
0 0 0 0.
고쳤다.
그치? 야, 그러면 봐봐. 23이랑 11이랑 얘들아 11 곱하는 거 어떻게 한다고?
그냥 우선 똑같이.
23하고 11하고 곱하면 앞에 뭐?
아, 250.
앞에 2, 뒤에 3, 얘랑 얘랑 더해서 5. 이렇게 써주면 된다 그랬지.
에이?
보세요.
나 고쳤어.
선생님.
자, 어쨌든 얘는 지금 253 뒤에 어떻게 들어가면 돼? 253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네.
예.
네.
그 답이 얼마? 1034 253 이렇게 되면 된다는 얘기.
3.
아, 짜증나.
잘못.
뭐 짜증이다.
좀 맞았어요.
다음!
따이.
아, 따다다다다다다다.
시작.
야, 수고.
아, 잠시만요.
네. 실망할 거야.
선생한테 실망할 거야.
자, 같이 보자. 99 곱하기 109예요. 109.
109.
얼마?
109.
1 빠진 거, 9 더해진 거.
109. 내 답이 뭐야?
기준은 얼마?
108.
189.
기준이 100이니까 얘는 108 이렇게 될 거고, 그지? 108 뒤에 공 몇 개? 두 개 붙어 있겠지.
오, 맞다.
여기서 9를 어떻게 해줘야 돼?
빼야 돼요.
9를 빼줘야 되는 거야. 그래서 10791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얘기야.
더해버렸네. 나도 더해버렸네.
왜 더해? 얘 지금 하나가 빠진 거고 하나가 더해진 거잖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자고?
젠장.
고쳐서 맞았다.
1807.
빼주자.
응할까?
자, 다음에 12번.
1791.
자, 준비
선생님, 쉬는 시간이요.
아, 잠깐!
쉬는 시간 잠깐만 요거 하고.
오다.
시작.
아니, 나 10 안 썼는데.
자, 봅시다. 기준 얼마로 돌까?
100.
100.
100으로 두자. 자, 100으로 두면 여기는 12 더해진 거고 여기는 얼마 더해진 거야?
15.
10,
아, 110으로 해야지.
15 더해진 거야. 이렇게 더하고 이렇게 더해서 얼마 나와요? 127 나와요.
7,
127이 몇 개 있다는 얘기?
100개,
100개 있다는 얘기. 그러니까 127 뒤에 0 몇 개?
두 개.
2개,
두 개 붙여주고 그 다음에 10이랑 15랑 곱해서 뒤에 써주면 되겠지.
20, 180, 20,
1 하고 얼마? 5, 2, 10 하고 5, 1은 5, 2.
180, 180cm.
그래서 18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다 180 이렇게 더해지는 거니까 얘는 얼마 나오고?
안 돼.
2, 8, 8, 0 이렇게 되겠지?
안 돼.
계속.
맞았어, 맞았어.
자, 되셨습니다. 자, 일단.